안녕하세요. 영등포구 치매안심센터 운동처방사 허재욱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상체 스트레칭을 어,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어, 오늘은 특별히 저희 센터의 음악치료사 선생님이신 양유연 선생님과 함께 어, 음악과 함께 스트레칭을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알려드릴 동작은 어, 이 팔을 위로 이제 쭉 올리거나 이제 왼쪽, 오른쪽으로 어, 쭉 늘려주는 스트레칭을 할 건데요. 어, 제 구령에 맞춰서 음악도 오늘은 같이 나올 겁니다. 해서 어, 먼저 이제 위로 스트레칭 하는 거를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를 따라해 주시면 돼요. 자, 팔을 쭉 위로 올려주신 다음에 자, 고개도 같이 자, 위로 쭉 올려주세요. 자, 십 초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열, 후. 자, 내쉬고, 자, 바로 진행하지 않고, 자, 호흡 한번 하신 다음에, 자, 다시 한번, 자, 위로 올리신 다음에, 자, 이번에는 왼쪽으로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열. 돌아와서, 자, 후, 내쉬면서, 자, 제자리로 돌아오시고, 자, 다시 이제 위로, 자, 쭉 올린 다음에, 다시, 자, 오른쪽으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열, 후. 자, 이상 상체 늘려주기 스트레칭이었습니다. 네, 두 번째로 알려드릴 동작은 어깨 스트레칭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를 보고 잘 따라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로 오른손으로 앞으로 뻗어주시고, 자, 이 오른손을 자, 왼쪽 방향으로 넘겨주신 다음에, 자, 왼쪽 손을 오른쪽 팔꿈치에다 가져가서, 자, 내 몸 쪽으로 쫙 당겨주시고, 자, 시선은 이 팔의 반대 방향으로 십 초 동안 유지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열, 후.
자, 이번에는 다시 왼쪽 손을 쭉 앞으로 뻗으신 다음에 오른손 방향으로 자, 뻗어주시고 오른손은 왼쪽 팔꿈치에다 가져가신 다음에 자, 마찬가지로 시선은 반대쪽으로 해서 십 초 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열. 돌아와 주시고. 자, 이번에는 자, 손을 위로 쭉 뻗으신 다음에 몸을 살짝 이 의자 뒤에서 좀 떼주시고요. 오른손을 머리 뒤로 넘겨주시고 왼손을 오른쪽 팔꿈치에다 가져가신 다음에 자, 왼쪽 방향으로 자, 당겨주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열. 자, 돌아오시고, 자, 이번에는 왼쪽 손을 자, 뒷, 머리 뒤로 넘겨주시고 오른손은 왼쪽 팔꿈치에다 가져가신 다음에 자, 오른쪽 방향으로 자, 당겨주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네, 과도하게 오른쪽 왼쪽으로 넘어가시면 넘어지실 수도 있으니까 적당한 기울기를 어, 유지하신 다음에 스트레칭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스트레칭 동작 어, 한번 해볼 텐데요. 자, 먼저 이 오른손을 몸 뒤로 넘겨주시고요. 왼쪽 손은 이 왼쪽 무릎 안쪽에다 가져다 주시고요. 어, 왼쪽 무릎에 가져다 손, 어, 가져놓은 손을 왼쪽 방향으로 틀어주시고 제 몸은 이 오른쪽 방향으로 이렇게 틀어주, 서로 반대 방향이 되게 틀어주실 거예요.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른손 뒤로, 몸 뒤로 넘겨주시고, 자, 왼쪽 손은 왼쪽 무릎 안쪽에다 가져다신 다음에 자, 방향은 자, 오른쪽으로 자, 쭉, 자, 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열. 자, 돌아오고, 자, 손도 돌아와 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자, 아, 왼손, 왼손을 먼저 몸통 뒤로 넘겨주시고, 자, 오른쪽 손을 오른쪽 무릎 안쪽에다 가져가신 다음에, 자, 마찬가지로, 자, 왼쪽 방향으로 틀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열.
돌아와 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마무리 운동으로 간단한 동작, 동작입니다. 자, 오른손 자, 위로 올려주신 다음에 자, 왼쪽 방향으로 자, 축 늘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열. 제자리로. 자, 왼쪽 손 올려주시고, 자, 오른쪽 방향으로 쭉, 자, 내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열. 내려와 주시고. 자, 이렇게 오늘 상체 스트레칭 세 가지 동작을 구분지어서 알려드렸는데요. 어, 집에서 영상을 보고 잘 따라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어, 영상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